내가 기억이 나는데 저번에 그러지 않았냐? 봉자 망하고 다시는 안 한다고 이 개똥 같은 봉자. 근데 지금 봉자를 또 하려고.
편한 대로 해대든 안되든 방송각은 나오지 않을까?
아유 그래 모르겠다 씨. 나 봉자 까자. 야 인생 뭐 있냐? 개 같은 인생. 어차피 손도 아프고 몸도 몸뚱이도 아파 뒤지게 되네. 예라이 그냥 씨야 모르겠다 이씨. 간다 이씨. 예라이 지른다 이씨. 이 인생 한방이지. 남겨서 뭐하냐 이씨. 예라이 만약에 망하면 내일 그냥 라면이나 부셔 먹을란다. 모르겠다 씨. 야 나 망하면 어떡해? 아니지. 망하지도 않았는데 망하기 전에 망한다고 생각하는 거 자체가 틀린 거지. 마인드를 고쳐먹어야지. 나는 망하지 않을 거야. 잠깐만, 나 계약 며칠이야. 그래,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폐의 계약, 달인의 계약, 성장의 계약 다 2만 1 채우고 큐브의 계약 4만 1 채우자. 조금만 더 열심히 하자. 화이팅! 몰라 이씨. 제발 제발 이달 아이템 주세요. 어 형님! 아이 개같은 놈아. 4천만원째 달라고 씨. 아이씨 아까워 죽겠네 씨. 자, 얼마 나올까 맞춰보세요. 얼마 나올 것 같아요? 자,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. 과연 제가 망할까요? 흥할까요? 정답은 마음속으로 생각해 주시거나 유튜브 댓글로 아니면 채팅으로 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만약에 잘 된다고 여러분들이 적었는데 잘 됐다 그러면 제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안 된다로 하고 안 됐다 그러면 제가 소정의 벌칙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4천짜리가 아니야? 아, 두 배 나왔는데. 아씨. 아, 나 두 배에도 두 번 나왔다. 늦게. 왜 이래? 아, 왜 또? 왜 4천이 아니야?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, 이거 또 유튜브 4200. 이것도 유튜브 올리면 유튜브 또 봉자 하나 뽑는데 존나 찡찡대네 뭐 이런 얘기 합니다. 야, 니 돈 가져와봐 이씨. 니 돈. 내가 여기다 돈 얼마 썼는지 알아? 보여줄게. 어? 나는 찡찡대도 인정 아니냐? 자, 이씨. 얼마 썼는데 내가. 하나도 안 나와. 하나도. 맨날 망해 이씨. 맨날. 어? 나는 인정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이 정도 했으면 나는 찡찡대도 되잖아. 어? 내가 네오플에 화장실 정도는 지었다고 얘들아. 거기도 주무셔도 됩니다. 식사도 가능하니까 저기 하시고 인증사진 저한테 보내주세요. 화장실은 제 거니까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일단은 근데 이대로만 나는 나 진짜 처음으로 내 봉자 내가 까서 대박 날 수도 있겠는. 아, 이런 얘기 하지 말자. 그냥 가만히 조용히 까자. 제발 영자님. 아씨, 괜히 말했나? 갑자기 안 나오는 느낌이지? 어? 영자님! 아, 왜 하필 또 4천짜리 두 배 달라고요, 이씨. 아, 두 배 많이 나오는 거 고마운데. 야, 나 본전인데 지금? 자, 이미 본전이에요. 열쇠 360개 나왔고. 말도 안 돼! 이런 적이 처음이야? 와, 뭐야 이거! 오늘 되는 날인가? 잠시 후에 레이드 갈 건데 레이드 골카 먹으려나? 아, 좀 먹어보자, 먹어보자. 아, 나 진짜 많은 거 안 바라고 조금만, 조금만 더 뽑았으면 좋겠다. 조금만. 아, 진짜 영자님 저 많은 거 안 바래. 어?
Do you know what they call it? No. What?
아니,
Think it called Dreamland.
뭐지? 내가 이런 적이 없는데? 아니, 나 그건가? 나 그거야! 여러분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잘 모를까봐 제 설명을 드리면, 제가 지금 오른쪽 눈이 결막염이 걸렸고요. 그래서 오른쪽 눈이 시력을 잃은 상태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허리를 다쳤고요. 그리고 오른쪽 손목을 오늘 다쳤습니다. 그래서 지금 몸이 병신이에요.
I really love this place.
이겁니다. 몸을 잃고 돈을 얻었습니다.
Yeah, me too.
건강을 잃고 골드를 얻었어요. 과연 이거 행복한 삶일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
병신.
자, 230개. 아, 이제 근데 욕심 좀 버리자. 근데 솔직히 진짜 와, 이렇게 뽑은 거는 진짜
아니 형 행복한 삶은 모르겠고 형은 지금 당장은 엄청 행복해 보여.
진짜 행복해.
키키키키.
아, 근데 두 배에서, 아니, 두 배에서 불번? 두 배에서 엄청 많이 나왔어. 그치. 오케이. 자, 올다이야. 2억 4천. 나 3억 갈 수 있나? 팽순 여사 갑니다. 오! 아, 아깝다, 씨. 자, 2억 6천 배. 아, 다음 두 배였는데. 아, 아까워. 아, 가보자. 오늘 느낌 좋다. 칼박도 많이 나왔다. 자, 자, 자. 아유, 아까워, 씨. 아, 66개 남았는데. 아, 나 한 번만 더, 나 한 번만. 진짜. 많이도 안 바라. 나 딱 한 번만. 아, 이제 근데 욕심 좀 버리자. 딱 한 번, 두 배, 딱 한 번만. 아, 딱 한, 오케이. 딱 한 번, 딱, 쭉, 딱, 딱, 아우, 씨. 아, 이제 900만원. 아, 딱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아, 두 배인데? 다음 두 배인데? 아, 씨, 못 참다, 이거. 제발. 제발! 짠! 아우, 아쉽다. 야, 그래도 16만원에 2억 9천. 근데 아직 그거 계산 안 했습니다. 강화권 계산 한번 해보자. 10강 하나. 그냥 까. 어?
420, 400 할게요. 미쳤고, 미쳐버렸고. 자, 11강 3개. 1, 아니, 안 나오겠지. 5. 에이, 설마. <laughs> 기대했네. 10의 증폭권! 10의 증폭상자! 인정? 간다. 셋! 둘! 하나! 아니야! 여러분들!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눈에 보기엔 몇 프로라 보이세요? 잘 보세요. 몇 프로라고 보이죠, 이게? 몇 프로예요? 1%라고 보이죠? 그런데 여러분들 그게 아니에요. 만약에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발라서 성공한다면 이건 몇 프로겠죠? 100%가 되는 거죠. 바로 발라봅니다. 참을 수 없잖아. 바로 1%. 어? 차! 차! 오케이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자, 3억 250으로 마무리합니다. 와, 16만원입니다. 두 배 쳤어요, 두 배. 상한가, 상한가. 익절. 와, 이거 얼마만입니까? 아, 여러분들, 축하 좀 해주세요. 아, 여러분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축하만 부탁합니다. 아, 맨날 망하는 거만 보여드렸는데 내가 내 거에서 흥하는 거를 진짜 오랜만에 보여드려서 아, 감개무량하네요. 아, 진짜 맨날 남의 것만 흥해주고 내 거는 맨날 망했는데.
축하 축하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것도 씨. 안되겠다. 이거 내가 오늘 잘된 보람으로 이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. 저 나도 빚져가지고 많이는 못 드리는데 이거 하나 1,500만원. 오늘 생방송 보시는 유튜브 여러분 좀 아쉽습니다. 트위치 생방송 뭐 이런 또 혜택들이 있어요. 오늘 트위치 생방송 보시는 분들 이 1,500만원짜리 상자 쏩니다. 아, 즐겁네. 가자. 아, 너무 즐거운 날이구만.